안녕하세요, 곰슨입니다. 2시간 반을 달려 대전에 있는 장태산 자연휴양림에 왔습니다. 한국 최대의 메타세쿼이어 숲입니다. 대전이지만 남쪽인 대둔산에 가까이 있어 수도권에서의 이동은 시간이 좀 걸리네요. 출렁다리와 연결되는 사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다시 내려와 입구 버스 정류장에서 숲길 걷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대전역에서 20번 버스를 타거나 대전 서남부터미널에서 22번 버스로 이곳에 올 수 있습니다. 저는 이곳 정문에서 출발하여 생태연못을 거쳐 숲속 어드벤처로 진입하여 스카이타워 관람 후 폭포, 숲속 수련장, 형제바위, 출렁다리 순으로 돌아보겠습니다. 휴양림 진입로 입구부터 이미 엄청난 메타세쿼이어 숲이 시작되었는데요. 아침부터 비가 내려 숲속의 공기가 정말 상쾌합니다. 대표적인 피톤치드 수종이니 공기는 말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숲을 최대한 즐기면서 여유있게 걸어보겠습니다. 입구에서 이 숲을 만드신 독림가 임창봉 선생이 여행객을 반기고 있습니다. 1972년부터 숲 조성을 시작하였고 지금은 대전시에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작은 다리를 건너면 와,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메타세쿼이어는 보통 줄지어 서 있는 모습이 많은데요. 한꺼번에 모여 숲을 이룬 모습 정말 멋집니다. 파란 하늘이었다면 더욱 좋았을 텐데요. 높다란 메타세쿼이어 아래 울긋불긋 단풍이 물들었습니다. 햇빛을 많이 받을 수 없을 텐데 참 예쁘네요. 정말 힐링되는 풍경입니다. 작은 다리를 지나 조금 가면 갈림길이 있는데요. 왼쪽은 휴양림 숙소와 형제바위 전망대로 가는 길이고 오른쪽이 스카이타워와 출렁다리로 연결된 숲속 어드벤처입니다. 오른쪽으로 먼저 가겠습니다. 바로 앞 왼쪽으로 생태연못이 있는데요. 연못 한가운데로 난 데크 길 위에 하트 모양의 손 조형물이 있어 많은 분들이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생태연못을 지나 직진하면 울창한 숲속에 피크닉장이 있는데요. 직진하지 말고 왼쪽으로 하얀 관리소 건물 뒤쪽으로 가시면 숲속 어드벤처로 진입하는 작은 문이 있습니다.
이곳이 스카이타워와 출렁다리 진입로인데요. 계단 없이 데크길로 되어 있어 휠체어 타신 분 등 노약자분들도 많이 방문하시더군요. 스카이타워로 진입하기 전 메타세쿼이어 허리 부분을 지나는 스카이웨이가 있는데요. 높은 나무숲의 공중을 지나는 기분이 참 색다릅니다. 길이는 약 200m 정도에 불과하지만 이 숲에서 가장 멋진 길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더군요. 주황색 타워가 보이는데요. 숲속 전망대 역할을 하는 스카이타워입니다. 이 타워 양쪽 산 언덕 위에 내려다보는 전망대가 두 곳이 더 있는데요. 그래서 지도를 볼 때 상당히 헷갈리기도 합니다. 스카이타워는 빙글빙글 돌아서 올라가는데요. 꽤 많이 흔들리더군요. 흔들리도록 설계되었다고 하는데도 저는 좀 불안했습니다. 정상에 서면 시원한 메타세쿼이어 숲과 주변 산이 한눈에 보입니다. 저는 정상의 경치보다 이 타워의 내부 모습이 더 멋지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왜? 갖다 다시 그대로 내려올 거 아니야.
타워를 내려와서 대부분 이 스카이웨이를 빨리 지나치곤 하는데요. 저는 여기서 멈추어 서서 아주 여유롭게 숲을 보다가 왔습니다. 타워를 잠시 보고 출렁다리도 후다닥 건너고 하는 식의 관광이 아닌 숲이나 휴양림 여행은 좀 달라야 할 것 같습니다. 다시 내려와서 생태연못 오른쪽을 따라 숲속의 집 방향으로 진행합니다. 잠깐 가다가 왼쪽으로 내려가면 산림욕장으로 진입하게 되는데요. 중간중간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공간들이 있는데요. 비가 오지 않았더라면 저 평상에서 잠을 청하는 분들도 많을 듯하네요. 50년을 자란 메타세쿼이어 숲, 한국 최고의 숲으로 평가받을 만합니다. 의지와 열정을 가진다면 국가의 힘보다 개인의 힘이 더 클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인공폭포의 물소리도 참 시원하게 들립니다.
폭포 오른쪽 길을 따라 계속 올라가겠습니다. 매점과 산림문화휴양관을 지나서 숲속의 집 쪽으로 계속 진행을 하면 아름드리 나무 사이로 피크닉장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도시락을 즐기고 계시는데요. 여기가 가장 먼저 나무를 심은 곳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더군요. 숲이 가장 울창하고 나무가 제일 높게 자랐습니다. 바로 위쪽으로 숲속의 집과 수련장 등이 있는데요. 저는 여기서 뒤돌아가겠습니다. 산림욕장을 따라 내려오다가 작은 정자를 지나고 생태연못 오른쪽 언덕 위로 잠시 올라오면 형제바위 전망대로 가는 길이 나옵니다. 전망대가 여러 곳 있어 살짝 헷갈리는데요. 이 화강암불상 앞을 지나면 됩니다. 형제바위와 전망대로 가려면 급경사 산길을 500m 정도 올라가야 하는데요. 20분 정도 소요가 되더군요. 올라오는 길에 건너편 전망대가 잘 보이는데요. 주차장 바로 뒤에 있어 사람들이 아주 많이 있네요. 형제 바위에 도착했습니다. 형제처럼 두 바위가 나란히 문을 만들어 그 사이로 메타세쿼이어 숲과 출렁다리를 굽어보고 있습니다. 형제 바위에서 내려와서 다시 숲속 어드벤처로 들어왔습니다. 출렁다리를 건너면 주차를 한 사주차장으로 연결됩니다. 출렁다리 바로 옆에도 주차장이 있는데요. 세상에서 가장 멋진 주차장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되더군요. 저기에 주차하고 그냥 차 안에서 휴식해도 좋을 것 같기도 합니다. 저곳은 입구로 들어와서 원장안 마을 쪽으로 직진하다가 출렁다리 아래에서 왼쪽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길이 계속 있나 보다.
다리를 건너와 왼쪽 언덕에도 전망대가 있는데요. 반대편에서 보고 왔으므로 거기에는 올라가지 않겠습니다. 오늘은 장태산 휴양림 숲길 산책과 형제바위에 간단한 등산을 했습니다. 휴양림만을 산책하고 휴식한다면 2시간 정도면 충분한 것 같습니다. 그거 아세요? 메타세쿼이어는 빨갛게 물드는 늦가을이 더 예쁘다는 거. 형제바위까지 가신다면 3시간 정도를 계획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Gormsen's travel note.